로마서 8장 3절 4절 제가 읽겠습니다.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좇지 않고 그 영을 좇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. 두 절만 보겠습니다. 우리가 지난주에도 이 율법의 요구, 법에 대한 공부를 이렇게 하면서 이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. 누구에게 했을 때 육신을 쫓는 자에게가 아니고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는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진다. 그래서 이 율법의 요구가 뭘까? 이제 율법의 요구라는 게 구체적으로 좀 우리가 사실 우리 삶에 잘 안 쓰잖아요. 이런 말. 율법의 요구라는 걸 좀 구체적으로 성경에 있는 율법을 가지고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그 룻기에 우리 룻기를 한번 이렇게 펴봅시다. 이 룻기에 흐르고 있는, 룻기에 있는 율법의 요구를 우리가 잡아보면 기업 물을 자, 이게 이제 이 지금 룻기에서 이 관여되는 법인데 2장 20절에 보면 2장 20절 뒷부분에 보면 그 사람은 우리의 근족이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 하나이니라. 그 기업 해가지고 그 밑에 이제 그 나나주에 보면 레위기 25장 25절, 그죠? 그래서 이제 레위기 25장 25절로 이제 찾아가 보면 레위기 25장 25절에 만일 나오죠. 24절 25절 우리 두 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. 시작. 너희 기업의 온 땅에서 그 토지 무르기를 허락할지니 만일 너희 형제가 가난하여 그 기업 얼마를 팔았으면 그 근족이 와서 동족에 판 것을 물을 것이요. 자, 여기서 율법의 요구, 율법은 613가지가 있는데 여기 이제 이 25절이니까 25번째 율법이라고 해봅시다. 25번 율법이라고 해봅시다.
이 25번 율법은 기업 물을 자에 관련된 법이죠. 그죠? 기업을 무르는 것에 관련된 법인데, 이 율법은 뭘 요구하고 있어요? 너희 형제가 가난해서 그 기업, 여기서 기업은 토지죠. 그 기업 얼마를 팔았으면 그 건족이 와서 동족에 판 것을 물을 것이요. 이게 룻기에는 누가 팔았냐면 그 엘리멜렉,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그 기업을 팔고 모압으로 갔죠. 그 엘리멜렉이 기업을 팔았는데 그 건족, 그 이제 거기에 이제 건족이 하나 나오는데, 그 건족이 와서 동족에 판 것, 엘리멜렉이 판 것을 물을 것이요. 자, 지금 이 25절은 누가 누구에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까? 예? 이 율법이, 그죠? 하나님이 율법을 통해서 율법이 건족에게 요구하는 상황이에요. 그죠? 건족에게, 너 형제가 가난해서 기업을 다 팔아가지고 살기 어렵거든. 그 건족, 제일 가까운 건족이 와서 그 동족, 자기 동족에 판 그 기업을 대사서 돌려줘라. 대신 사서 돌려줘라. 이게 물은다는 말이죠. 그래서 이 요구를 하나님은 율법을 통해서 율법이 건족에게, 그죠? 그 기업을 판 사람의 건족에게 요구하고 있는 거죠. 율법의 요구예요. 그 다음에 24절은 보면 너희 기업의 온 땅에서 그 토지 무르기를 허락할지니, 여기에도 요구가 있어요. 너희 기업의 온 땅에서 그 토지 무르기를 허락해라. 이건 누가 누구에게 요구하는 거예요? 예, 예. 이 율법이 토지를 산, 엘리멜렉에서 토지를 산 사람이 있죠. 우리가 그 사람 이름을 뭐라고 할까? 성경에 안 나오지만 건돌이라고 해봅시다. 이 엘리멜렉이 건돌이한테 토지를 팔아가지고 지금 엘리멜렉 집안의 그 기업 토지가 건돌이가 갖고 있죠, 지금. 근데 그 건돌이한테 너희 기업의 온 땅에서 그 토지 무르기를 허락할지니. 지가 샀는데 내 안 팔겠다 이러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하나님은 그 토지 무르기를 허락해라. 이 허락은 산 사람이 지금 내 건데 내가 샀는데 나 안 팔겠다 하면 이제 안 되는데, 하나님이 토지는 여호와의 것이니까 저쪽에서 물으려고 오면 허락해라. 내가 대사겠다. 내가 지난번에 팔았는데 일이 있어가지고 이번에 내 토지를 다시 찾고 싶다. 제가 다시 사겠다. 이렇게 하면 물러줘라. 팔아줘라. 이렇게 허락하라. 그래서 이 토지를 산 사람에게도 요구하시죠. 누가 물으러 오거든 물러줘라, 토지는. 그리고 건족에게도 지금 이 토지를 판 사람이 가난해서 살 힘이 없는데 건족이 좀 사줘라, 대사서 돌려줘라 하고 요구를 해주죠. 그럴 때 만약에 밑에 26절에 보면 26절 그 뒷부분에 보면 물을 힘이 있거든. 자, 근데 만약에 이 건족이 물을 물러줘야 되는데 건족이 이 대사서 그 토지를, 그 토지 값을 만약에 5천만 원이라고 해봅시다. 땅값을. 그 엘리멜렉이 판 그 토지 값이 5천만 원인 거라. 뭐 10만 원씩 500평인데 이 토지를 물러줘야 되는, 지금 물어야 되는 그 건족이 자기 재산이 여윳돈이 한 2천만 원밖에 없는 거예요. 근데 이 5천만 원짜리 밭을 사줘야 되는데 자기는 여윳돈이 2천밖에 없어요. 그래서 물을 힘이 약한 거라. 근데 지금 이 기업을 물러주려고 하니까 5천만 원이 필요한데 2천밖에 없으니까 까딱하면 자기 토지를 팔아야 될 판이에요. 자기 토지나 자기 집이나 뭘 또 팔아야 소를 팔든지 무슨 그러려고 하니까 그 룻기에 나오는 그 건족처럼 내 기업에 손해가 날까 하노니, 내가 돈이 딸린다는 거죠. 지금 돈이 이렇게 물러주기에는 힘이 부족하다, 내가 지금. 그러니까 보아스에게 당신이 그 다음 건족이니까 당신에게 이걸 넘기겠다. 물을 자의 권리를 넘기겠어 하고 그 바톤을 넘겨주죠.
그래서 이 율법이 613가지가 있는데, 이 율법 한 가지 한 가지 안에는 그 율법이 요구하는 그 내용이 있나 봐요. 그죠? 이게 제가 요즘 이 율법에 조금 관심이 가더라고요. 아, 이 율법이라는 게 좀, 내용을 우리가 잘 모르는데, 이 한 내용 한 내용들이 이 안에 어떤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있기 때문에 관심이 가는데, <clears throat> 자, 근데 이제 이 율법의 요구를 그 아까 이 로마서 8장 3절에 육신이 아니지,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. 여기서 율법이 연약해요. 지금 율법이 연약해서 할 수가 없어요. 왜? 육신으로 말미암아. 지금 이 아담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와 버려가지고, 죄가 들어오면서부터 그 죄가 들어와 있는 그 상황을 <clears throat> 다른 말로 육체가 돼버렸다. 어떤 이 사람이란 어떤 그 정체성이 육체에 머물게 됐어요. 육체가 나다. 육체가 돼버렸다. 그래서 로마서 그 8장, 로마서 7장 4절인가 6절인가 보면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, 이렇게 육신에 있을 때에 육신을 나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이렇게 마음이 머물러 있는 거죠. 중심이. 육신에 있을 때는 육신을 중심으로 생각하게 되는데, 그 육신의 생각이 하나님하고 원수가 돼요. 이렇게 하나님하고 이 육신을 중심으로 이 생각이 형성되면 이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에 굴복도 안 하고 굴복도 할 수 없고, 그래서 율법은 하나님의 법이에요. 율법은 우리가 하나님의 법인데, 하나님의 법이라는 말이 뭐냐면 하나님은 만약에 하나님 옆에 누가 이웃에 누가 이 가난해서 이 기업을 팔았으면 하나님은 이렇게 하신다 이 말이에요. 예. 하나님은 나는 그럴 때 이렇게 나는 내가 되사서 되찾아 주는 거야. 이게 율법은 하나님은 지키시거든. 영이신 하나님, 사랑이신 하나님은 율법을 지킨다. 어떻게 지키냐면 이 율법대로 나는 이럴 때 내가 사서 내 이웃이 그런 일이 있으면 내가 건족이면 내가 그걸 사가지고 다시 돌려줘.
그런 말이잖아요. 이게 이 성경에 나오는 613가지 율법이 하나님은 난 그렇게 살아. 꼭 그럴 때는 나는 이렇게 그렇게 살고, 이럴 때는 난 이렇게 했고, 하나님은 늘 그렇게 사신다 이 말이에요. 이렇게 하나님이 살아가시는 삶이에요, 그냥. 그게 하나님의 이 율법이에요. 그래서 그 하나님의 그 율법을 사람에게 딱 던져보니까 이 사람은 육신에 속해 있거든. 죄 아래 팔려 있고 육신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그 육신이 되어버린 이 인간에게 율법을 딱 던지니까 이 율법의 요구가 안 먹히는 거예요. 너 이웃이 그 지금 토지를 팔았는데 대사서 돌려줘 하고 요구를 딱 하니까 그 건족이 어휴, 난 못하겠는데요. 저는 물을 힘이 없는데요. 이 표현이 괜찮죠? 물러줘야 되는 요구를 하고 있는데 물러주라고 요구를 하고 있지만 율법이 제가 물을 힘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율법이 육신에게 그 율법의 요구를 관철시키지를 못해요. 율법의 요구를 이루게 하지를 못해요. 왜? 육신이니까. 육신이기 때문에. 육신에 있기 때문에. 그죠? 근데 그걸 이 율법이 연약하여, 율법이 육신에 대하여 연약해서 할 수 없는, 뭘 할 수가 없어요? 율법의 요구를 이루도록, 율법이 요구하고 있는 이 같으면 기업을 대사서 돌려주는 이 일을 하게 해야 되는데, 율법이 하라고 했는데, 요구를 했는데 그 건족은 못하는 거예요. 안 하는 거죠. 그럴 때 건족 때문이라기보다 건족 때문에 이유가 두 가지인데 그 건족 때문에 율법이 약한 거예요. 율법이 그걸 이루지를 못해요. 왜? 상대가 이 육신이니까. 그럴 때, 근데 그랬는데 그걸 율법이 연약해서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, 하나님은 하시는 거예요. 어떻게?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 거듭난 육신을 쫓지 않고 영을 쫓는 우리에게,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에게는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함이라.
이게 굉장히 지금 이 신기한 거죠. 우리가 그냥 율법 그러면 율법은 우리 못 지켜. 죄를 깨닫게 하려고 준 거야. 맞죠? 죄가 들어와 버린 인간에게, 육신이 되어버린 인간에게 지킬 수 없는 그 죄를 더하게 하려고, 범죄를 더하게 하려고, 죄를 죄되게 하고 내가 죽었다는 걸 깨닫게 해주려고 그 율법이 온 건 맞죠. 근데 재밌는 건, 근데 그 율법이 와서 이 사람들에게 아무리 요구를 해도 이 율법의 요구가 안 먹히는 거예요. 못 지켜, 이게 사람 편에서는 못 지키는 거고, 이 율법을 요구한 율법 편에서는 이 말이 안 먹히는 거예요. 이리 해라, 저리 해라, 팔아라, 팔아서 좀 돌려줘라 했는데도 뭐라고 해야 되죠? 배째라, 거기서 나 못해. 뭐 이게 안 먹히는 거예요. 율법이 말빨이, 우리말로 하면 요즘 말빨이 안 먹히는 거예요. 좀 이럴 때 이렇게 해. 아씨 못해요. <laughs> 그러면 이게 말빨을 하나님이 이 율법으로 말을 딱 했는데 말빨이 안 먹히는 거예요. 이게 안 되는 거예요. 사람 편에서는 율법을 불순종하는 거고 거스린 거고 어긴 거고, 이제 그러니까 율법의 저주를 받게 되는데, 근데 그 똑같은 율법인데 그 율법의 요구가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에게는 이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되어 있다. 왜? 거듭나게 해놨으니까. 전에는 육신에 있었는데 이제는 그 얽매였던 것에서 해방해서 육신에서 죽어버렸고, 육신에 대하여 죽어버렸고, 또 율법에 대하여 죽어버렸고, 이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나서 영이 되어버렸기 때문에, 이 영이라는 표현은 우리가 하나님은 영이시잖아요. 이 영의 차원에서 지킬 수 있는 법이거든, 이게. 그래서 영을 쫓는 우리에게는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함이니라. 이 영을 쫓는 우리에게는 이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진다. 이루어질 수 있다. 이루어지도록 해놨다. 그렇게 하나님이 해놓은 거다. 이게 지금 굉장히 사실 내용이 굉장한 그죠, 지금. 그리고 우리가 이제 요한복음 13장 좀 보면, 요한복음 13장 34절에 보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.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. 이 새 계명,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제자들을 이제 모아놓고 뭐 이렇게 그 뭐죠? 발을 씻겨주시고 이렇게 하시면서 새 계명을 주셨죠. 내가 새 계명, 계명이라는 말은 요즘 우리 그냥 우리 표현으로 하면 명령이에요. 명령, 어떤 지키기를 명령하는 어떤 건데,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. 요구죠. 서로 사랑하라. 명령이고 요구예요. 이 새 계명을 이제 주셨는데, 우리가 이제 요한 1서에 가보면 이 새 계명 이야기를 조금 그 요한이 좀 더 이렇게 세밀하게 설명을 이렇게 하는데, 2장 7절에 보면 요한 1서 2장 7절에 사랑하는 자들아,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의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저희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. 이 옛 계명이에요. 이 옛 계명, 율법이죠. 이 옛 계명인데 예수님이 똑같은 이야기를 하시면서 새 계명이라고, 새 계명을 준다. 왜 뭐가 바뀌었다는 거죠. 뭔가 새롭게, 왜 계명이 바뀐 게 아니고 사람이 바뀐 거죠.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심으로 사람을 바꾸신 거죠. 그래서 새 계명을 이렇게 주셨는데 서로 사랑하라. 그래서 그 어디 보면 뭐 탐내지 말라, 간음하지 말라, 살인하지 말라, 뭐 거짓 정죄하지 말라, 이 모든 것이 서로 사랑하라는 그 말씀에 들어있다. 그런 구절이 있더라고요. 어디에? 이 사랑하라는, 서로 사랑하라는 이 한마디, 이 한마디 안에, 이 서로 사랑하라는 단지 안에 도둑질하지 말라, 뭐 거짓말하지 말라, 뭐 살인하지 말라, 뭐 거짓 정죄하지 말라, 이게 계명이 다 들어가는 거죠. 이 사랑이라는 단지 안에, 사랑이라는 이 계명 안에 그 율법에 속한 모든 계명이 다 담겨요. 그래서 율법의 이 613가지 계명을 단지에 담아가지고 한 10년 고아가지고 짜가지고 액기스를 딱 짜면 서로 사랑하라. 이렇게 사랑이라는 알갱이가 딱 나오는 거죠. 그 사랑이라는, 서로 사랑하라는 그 말씀 안에 다 들어가는 거죠. 거기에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이렇게 이어지면서, 야, 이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해놨다. 누구에게? 육신이 아니고 이 영을 쫓는 우리에게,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에게, 새 사람에게, 새로운 피조물에게, 새 영에게, 새 생명을 가진 사람에게는, 그 새 생명을 쫓아가는 사람에게는 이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질 수 있다. 이루어지게 하려고, 그걸 지금 그렇게 하려고, 그죠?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죽고 부활하심으로 이렇게 하신 거래요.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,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이 우리로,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우리로 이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져서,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는 걸 다른 말로 하면 서로 사랑하게 되어 있는, 서로 사랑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그 서로 사랑하는, 그래서 그 아까 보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내 제자인 줄 알리라. 그러니까 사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에요? 딱 보니까 그 우리 노래에 비둘기처럼 다정한 뭐 그런 노래 있잖아요. 비둘기처럼 다정한 사람들이라면, 그 다음 뭐예요? <laughs> 뭐라고요?
장미꽃 넝쿨 우거진 그런 집을.
예, 그런 집을 지어요. 네, 그 노래가 아침에 제가 퇴근할 때마다 비둘기를 보거든요. 그 푸른 길에 그 비둘기들이 이렇게 있는데, 아, 진짜 이렇게 그 비둘기들끼리 굉장히 다정하게 모여 있는 거예요. 같이 다 모여가지고 이렇게 다 이렇게 먹이 쪼아 먹고 이렇게, 아, 저걸 보고 비둘기들은 서로 다정하구나. 아마 서로 안 싸우나 봐요, 잘. 그래서 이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는 걸 보고, 아, 저 사람들은 예수님 제자구나. 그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구나. 딱 보면 표가 나는 거죠. 아, 역시 아버니까 <laughs> 이렇게 된 거죠. 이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질 수 없었는데, 왜? 죄의 종이니까. 죄가 들어와서 그 악한 죄의 영에 이끌리기 때문에 악한 영에 끌려가니까 뭐 서로 사랑할 수가 없죠. 아무리, 아무리 서로 사랑하라고 뭐 이렇게 아무리 좋은 율법을, 선한 율법을 줘도 안 먹히죠. 이 죄에 끌려가야 되니까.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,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, 또 예수 안에 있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죄에서 해방해서 이제는 영으로, 새 영으로 거듭나게 해놓은 그 새 영으로, 그 영을 쫓아가는, 그 영에 이끌려가는 그 사람에게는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함이라. 그러니까 하나님이 처음부터 계획하신 거예요. 저 아무도 율법으로는 율법을 제대로 지킬 수 없었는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율법을 지키는 것처럼 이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놓은 거다. 그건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주신 복된 삶이죠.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가 누리게 되는 그 복된 삶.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우리가 지난주에 한번 이야기했고, 이렇게 제가 율법의 요구를 이렇게 생각해 보는데, 이 내용이 너무 좋아요. 일단 그래서 이 율법은 똑같은 율법인데, 그죠? 계명은 똑같은 계명인데, 하나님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을 새롭게 거듭나게 하시면서 그 옛사람, 육신에 속한 사람에게는 율법이 안 먹혀요. 거기는 율법이 아무리 이렇게 강하게 이야기를 해도 안 되는데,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, 즉 육신을 쫓지 않고 영을 쫓는 우리에게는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. 아멘. 이렇게. 예.